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선일 이 비즈니스 고등학교에서 저는 마케팅을 가르치고 있는 한상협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윤석준이라고 합니다.
아, 네, 선생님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준비한 내용이 뭐죠?
어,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빅데이터가 무엇인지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아, 빅데이터. 혹시 그럼 빅데이터 이게 뭡니까?
빅데이터는 그냥 말 그대로 빅, 많은 데이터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이게 데이터가 빅, 크기만 하면 다 빅데이터인가요?
아니죠. 이런 데이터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그렇죠.
음. 아, 모아 모아 모아서.
그렇게 해서 만든 빅데이터를 통해서 동향을 분석하고 그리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가공하여 사용하는 기술을 빅데이터라고 이제 간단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선생님, 그 학교에서 특히 특성화고등학교에서 이 빅데이터를 가르치고 학생들이 배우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네. 음, 그쵸. 저희 이제 특성화고등학교는 약간 취업이 전제되는 학교인데 학생들이 어, 물론 요즘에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 가지고 이 아이씨비엠이라는 핵심 기술들이 이 신산업 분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B가 빅데이터를 의미하는데요. 신산업 분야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만연돼서 사용이 되고 있는 게 빅데이터 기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취업한 회사가 이제 신산업 분야에 뛰어든다 라고 했을 때 그 순간에 나의 업무 효능감도 올릴 수 있고 상사한테 어필도 할 수 있고요.
어, 음,
나 이런 거 할 줄 안다, 배웠다. 이런 좋은 장점도 있고 또 그 활용 기술에 대해서 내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큰. 예.
아,
선생님, 그러면 혹시 어, 이러한 빅데이터 우리 일상생활에 어떤 좀 그런 사례 좀 있을까요?
어우, 너무 많죠.
아, 많습니까?
그 중에 어, 여러분들이나 저희가 이야기 가장 쉽게 좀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온라인 쇼핑을 예로 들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저희 되게 좋아하는 거잖아요.
너무 좋아하죠. 네.
아, 진짜.
어, 이 온라인 쇼핑이 사실 어떤 연관성이 있냐? 어, 여러분들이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고 옷을 받고 검색을 했던 그런 기록들을 다 모아 모아 모아서, 그렇죠, 그렇죠.
아, 또 모으네요, 이렇게 또.
그래서 그거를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이나 저희가 좋아하는 관심사 이런 거를 미리 보여주는 게 바로 이 빅데이터 기술 중에 하나라고 정말 요만큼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굉장히 또 이렇게 모아 모아 모아서 하는 그 기술이 정말 대단한 기술이네요.
그렇죠. 너무 좋은 기술이죠.
저희 그럼 뭐 당장 한번 인터넷 쇼핑하러 가보실까요?
어, 지금요? 아, 그거는 조금 이따가 할 거고, 네, 선생님, 저희가 아직 조금 더 알려드릴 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아!
이걸 안 알려드렸구나. 맞습니다. 저희 이러한 빅데이터 어디서 배울 수 있다고요?
바로 선일 이비즈니스 고등학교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 혹시 그 연신내 맛집의 거리가 있는
그렇죠. 맛있는 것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은 연신내에서 조금만 올라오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다닐 수 있는 선일 이비즈니스 고등학교에서 이 빅데이터 기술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해서 아, 좀 유익한 곳으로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지금 학생들도 사실은 이런 프로젝트들이 진행되고 있, 있나요?
어, 너무 많이 진행되고 있고요. 어, 너무 저도 사실은 국어지만 이 빅데이터에 대한 거를 배우고 실생활에서 이렇게 접목시킨다는 게 어, 재밌더라고요.
음. 아, 그쵸.
네네.
그럼 당장 저도 오늘 이제 쇼핑몰에 들어가서 한번 그 내용, 말씀해주신 내용을 확인하고, 음, 꿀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지금 어떻게 쇼핑 한번 하러 가실까요?
서로 공유, 예. 예, 가시죠, 그러면. 예, 그럼 저희는 이만 쇼핑하러 가야 돼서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무리하시죠.
네, 그럼 안녕!
안녕!
짝!
자.